지금부터 무탑 80층 클리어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무탑 80층 올리시지 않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 영상 같은 경우는 라이언이 들어가는 덱인데, 라이언 같은 경우는 3옵이 없으면 쓰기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3옵이 없으면 바네사를 쓰든 오를리를 쓰든 비슷비슷해요. 근데 라이언 3옵이 또 그렇게 쉽게 쉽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라이언이 3옵이 없어도 깰 수 있는 덱이 없나 생각을 해보고 있어서 그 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찍게 됐습니다. 라이언을 대타할 수 있는 캐릭이 과연 무엇이냐? 그건 바로 우리의 노각성 에이스입니다. 노각성 에이스를 어디다 쓰죠? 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거예요. 근데 노각성 에이스 패시브를 보시면은 3옵을 낀 라이언과 똑같아요. 바피증 증가의 방어력 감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에이스의 특권으로 권능을 또 가지고 있다는 거. 빗나감은 없어도 이 친구에게 권능이 있기 때문에 생존성 면에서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특히나 노각성 에이스 같은 경우는 획득 경로가 참 쉽죠. 우리 세나 퍼즐을 아직 안 깨신 분들은 퍼즐에서, 그리고 출첵에서도 에이스를 받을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요즘에 세나 자체에서 이벤트 하는 거에서도 사항을 많이 또 뿌리기 때문에 거기서 에이스를 받아놨다가 창고에 킵해 두셨다가 80층을 깰 때 쓰시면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한 마리만 있으면 됩니다. 레벨 30이 아니어도 좋아요. 1렙만 돼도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거. 가봅시다. 그러면 그 영상과 똑같이 앞열은 똑같습니다. 아일린 리, 그리고 레이디와 에이스를 끼고 있고요. 제이브 스펙 또한 비슷합니다. 그 영상에는 세나급 무기를 끼고 있는데 약간 spec up이 돼서 드래곤 슬레이어와 태호의 흑도를 끼고 있는 상태고, 악세는 축복의 세랄, 그리고 약댐증, 약공, 치댐증의 공격력 3옵을 가지고 있고요. 잠재 같은 경우는 치댐, 만댐, 약댐을 끼고 있습니다. 혁명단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혁명단 무기를 쓰셔도 되는데, 혁명단 무기나 포식자 무기가 없으신 분들도 꽤 많고, 또 넣었다 뺐다 하시려면 또 토파즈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세나급으로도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세나급 무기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 없죠. 그 영상과 똑같이 라이언만 빠지고 에이스만 들어갔다는 거. 그리고 친구 같은 경우엔 크리스나 리를 데려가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리를 조금 더 선호하기 때문에 친구를 리로 한번 설정을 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스 같은 경우는 그 영상과 동일하게 들고 가시면 되고요. 이 상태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출발. 고!
포식이 없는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포식이 없어도 충분히 깰 수 있다는 영상이 좀 더 중요하지 않겠나요? 그쵸? 첫 스킬을 용분을 써주시고요. 이렇게 뿌 평타가 저 레이디 평타가 뿌에게 두 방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한 번에 넘어갈 수가 있어서 이렇게 되면은 선스킬 작업을 할 수가 없이 선스킬 작업을 못하고 넘어가는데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2라운드에 들어가시자마자 정강석화를 먼저 날려주십니다. 정강석화를 먼저 날려주시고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분노의 일격으로 나오면 이렇게 제이브 각성기가 돌았을 때 여기서 똑같이 분노의 일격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저쪽에서 용분이 나오고요. 똑같이 평타로 제이브를 잡아주시면은 선스킬을 가지고 3라운드를 넘어갈 수가 있죠. 간단하죠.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아직 수호신의 진노가 쿨이 안 되기 때문에 리의 패도멸화권으로 횟수 차감을 시켜주시고요. 뿌의 횟수 차감을 시켜주시고 수호신의 진노가 돌아오자마자 바로 수호신의 진노를 날려주시면 됩니다. 수호신의 진노를 날려주면 플라튼이 피가 약 50% 조금 넘게 달았거든요. 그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플라튼 50피 넘는 거를 좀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다음 스킬을 분격을 날려주시면 플라튼이 한 방에 죽는다는 거 간단하죠. 플라튼이 죽고 나서는 여기서는 이제 뿌의 광기가 들어간 상태면 정강석화를 써서 뿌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친구 리를 정강석화를 쓰고 부르시면 횟수 면역 6회가 또 늘어나고 평타로 광기가 풀린 뿌를 평타로 이렇게 톡톡 바로 잡을 수가 있다는 거. 이것 또한 메리트가 있죠. 여기서 쿨 돌아와 있는 제입으로 다시 한번 용분을 날려주시고 간단합니다. 분격이 쿨이 안 될 때는 앞에 리를 써서 리 각성기를 돌려놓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분격이 쿨이 되시면은 이렇게 분격을 바로 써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제이브 스킬이 아직 이제 돌지 않을 때는 앞열 리의 스킬을 써주신 다음에 리의 각성 게이지를 채워주십니다. 리가 각성기를 썼을 때, 리의 분신이 나왔을 때도 똑같이 횟수 면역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아주 메리트가 있는 캐릭이에요. 리메이크가 되고 나서는 무탑에서는 진짜 크리스 친구랑은 막상막하를 이루는? 크리스 친구도 괜찮고 리 친구도 괜찮으니까 어떤 거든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횟수 면역이 다 까진 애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분신을 써서 횟수 면역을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아킬라의 피를 제이브의 스킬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참 쉽죠? 이렇게 깨시면 돼요. 아킬라가 아무리 스킬을 때려도 횟수 면역이 찼기 때문에 피가 안 달죠.
마지막으로 수호신의 진노를 날려주시고 분노의 일격으로 마지막 마무리. 빡! 그렇지. 이렇게 마무리를 쳐주시면 됩니다. 아, 어렵지 않습니다, 형님들. 자기가 3옵 라이언이 아니라고 슬퍼하실 필요 없어요. 노각성 에이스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거, 이 영상을 보시고도 이렇게 깰 수 있다라는 걸 희망을 가지시고 노각성 에이스로 깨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 BJ 교주 많이들 찾아주시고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